아, 마스크?
아니, 저거 신발에 넣는 거, 새 신발에서. 눈깔이 약간 돌았어.
<laughs> 그러네. 쟤 몇 킬로라고?
그걸 왜 물어봐? <laughs> 빵댕이 하나는 들어갈. 그럼 약간, 근데 약간 가랑이 찢어져요. 그러면 가랑. 나 그만할래.
혹시 어지러운 건 잘 참으시나요?
아니요. 나 이석증도 있어.
이석증 있어?
응. 오, 그만. 오, Stop, stop it. 아우, oops. 잠깐만 멈춰줘요. 멈춰달라고.
아, 예.
<laughs> 초딩 유튜버 같아.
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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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이거 알아?
스위트걸 아니야, 그거?
맞아. 이거 너무. 안녕하세요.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
이렇게요?
아, 그럼 모자이크 처리할 필요도 없겠다.
그러니까. 모자이크 빡세잖아.
맞아, 빡세요. 질문지가 당신한테 있어요.
아, 네네.
<laughs> 저희가 총 30가지 질문을 준비하였는데요.
아니, <laughs> 원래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얘기해? <laughs> 했는데.
1번. 1번 몇 살이에요? 저는 30세고요.
저는 27입니다.
남자친구 MBTI.
존댓말 해야 되나, 근데?
응.
저는 이렇게?
응. 근데 이 사람들 초면이잖아. 그럼 나는 <laughs> 이렇게.
아, 그치, 그치.
죄송한데 여기 너무 만지서 뜨거워요. <laughs>
<laughs> 저는 ISTP입니다.
ISTP. 내 마지막 검사한 게 언제지?
너랑 있을 때 한 번 했었잖아.
맞아.
2, 3주 전?
<laughs>
아,
이건 너무 칼국수 해 먹나?
반죽 중. <laughs> 결혼 언제예요?
2027년 4월쯤?
4월이요?
응.
왜 4월이죠?
우리가 4월에 만났으니까.
저희 3월. <laughs> 며칠인지는 혹시?
정답 29일.
니마이?
니마이. <laughs>
진짜로?
근데 언제 해요 물어보는 것보다 할 생각 있냐가 먼저 아니야?
응.
<laughs> 그치?
5번. 서로가 생각하는 각자의 매력. 내가 생각하는 너의 매력은 늘 말하지만 그 공기 반 소리 반에 기어들어가는 목소리.
매력? <laughs>
없는. 아!
없는 게 통통 튀는 매력?
나 통통하다는 줄 알고. 6번. 3대 몇이세요? 저는 한 15.
저는 3대 350 정도. 벤치 90.
그게 뭐죠?
벤치프레스라고 가슴으로 하는 운동.
응.
데드리프트 130.
다 나를 들고 할 수 있는 거야?
그럼요. 너가 90kg보단 가볍으니까요.
<laughs> 왜 말을 절어? 7번. 서로의 애칭. 공주, 왕자.
전혀 합의는 안 됐는데 지한이는 공주죠.
서로 사진첩에 있는 최애 사진 여기다가 붙여놓을게요. 짠! 짠!
짠. <clears throat>
9번. 남자친구 닮은 연예인. 주변 지인이 너 보고 쌈디 닮았다 했어.
쌈디?
10번. 커플 유튜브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?
있나요?
그럼요. <laughs> 입술 색깔이 좀 없는 거.
<laughs> 다음.
남자친구 화났어요?
아니요.
<laughs> 갑자기 다음.
<laughs>
남자친구분께서 유튜브 하는 걸 알고 계시나요?
알고 있죠. 저 구독자입니다.
네. 네. 남친분이 지한이한테 반한 포인트.
일단 제 예상치 못한 성격? 그러니까 예상할 수 없는 성격? <laughs> 전혀 예상이 안 가요.
지금도?
지금은 좀 이제 차차 알아가고 있는 단계죠.
좀?
예를 들면 이제 쪽지 같은 거 있잖아요. 저는 제 나이 27에 쪽지 <laughs> 생각은 하지 못해가지고 아주 매력적이었어요.
남자친구 스펙.
81, 1에 몸무게는 75에서 6kg 왔다 갔다 한다.
남자친구분께서는 지한이님의 텐션을 보고 하지 않나요?
말해도 되나? 카메라 앞에서랑 현재랑 좀 다르다고?
어.
그 카메라 앞에서의 텐션이랑 저랑 있을 때랑 좀 달라요. 지금도 이것도 <laughs> 카메라 앞이라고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라서
서로가 서로의 이상형인가요?
제가 처음 보는 부류라.
부류?
<laughs>
아니고.
보통 남자친구 만나면 뭐 하시나요? 데이트 코스 추천해주세요. 근데 우리 진짜 너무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.
그냥 다 비슷하지 않나?
밥 먹고 카페 가고 술 먹고 노래방. 지하니님의 첫인상.
지하니님의 첫인상.
응.
일단 저희가 카페 손님으로 만났잖아요. 좀 그때도 옷이 이렇게 막 레이스 달리고 되게 막 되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되게 독특한 사람이다.
남자친구분 인스타.
제 인스타를 잘 안 해서.
잘하지. 얼공 계획은 없습니다. 만나면서 재밌었던 썰. 난 솔직히 난 그게 1등인 것 같아.
뭐.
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좀 가래가 껴요. <laughs> 나도 가래가 끼는지 몰랐던 상태였던 거야. 그래가지고 남자친구가 뭐 물어봤지? 뭐 어쩌고 뭐 할래? 이래가지고 제가 응이라고 대답하려 했는데 가래가 너무 <laughs> 가래가 너무 껴있어서 대답을 이렇게
그렇죠, 그렇죠. 거의 무슨 트름 수준으로. <laughs> 거의.
진짜 오바 하나 안 보태고. <laughs> 서로의 얼굴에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디인지. 나는 너 코.
이유는?
작고 오똑하고 예뻐.
저는 입술.
이유는?
아주 도톰하고 좀 탐스럽게 생겼어요. 그쵸?
유튜버라고 했을 때 남자친구 반응.
아, 그렇구나. 아.
언니가 군인 성대모사 할 때 남자친구의 심정이 궁금해요. 아니 근데 왜 심정이라고 하시는 건지.
<laughs> 일단 첫인상이 좀 독특한 분이었기 때문에 뭔가 별나다? <laughs> 아, 솔직히. 그죠.
근데 그때 마감이야 손님이 우리밖에 없었어.
오, 그치, 그치.
그래서 그랬어.
참 독특하신 분이다.
그만하시죠. 다음.
<laughs>
남친분 지하니님과 네일님의 소개팅 영상 보셨나요? 기분이 어떠셨나요? 솔직히 나도 이거 처음 들어.
아, 한 두 번 정도 본 것 같은데.
처음부터 끝까지?
네.
진짜?
네.
왜 두 번이나 봤어?
기분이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일한다? 라고 생각하고 보니까, 응원하고 싶은? 는 좀 이상한가? <laughs> 아, 그러니까, 아니.
네일이랑 나를 응원하겠다는. 그리고 나이 차이 체감이 드나요? 아니 무슨 체감이에요? 체감이 드세요?
체감은 안 들어요.
안 들어요?
저도 문득문득 이제 연상이란 걸 까먹을 때도 있고.
응, 나는 가끔 오빠 같아.
남친이 언니, 아, 이것도 말투가 다 이상해.
응.
남친이 언니 뭐가 좋대요? <laughs>
아, 일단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. 진짜 많이 웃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혼자 있으면 말 한마디 없고 웃지도 않는데 같이 만나면 너무 많이 웃는 것 같아요.
귀여운 병원 정보 제발. 근데 남자친구도 까먹어가지고.
<laughs>
근데 그거 없어진 거 같아.
없어진 것 같아요. 제가 하도 뭐 질문이 많아가지고 찾아봤는데 없어진 것 같아요. 솔직히 이름도 기억이 안 나긴 해요.
헨지 언니가 언니 남친이 어떻대요? 최근에도 그 얘기를 했어, 어제.
진짜?
어제 이모들이 남친구 어떤 거 같냐라고 했는데, 어, 내 헨지가 네가 여태 만난 남자들 중에 제일 낫다라고 했어.
어. 헨지한테? 어. 진짜?
응.
<gasps>
외모 말고 성격. 외모도. 브이로그 구다사이. 곧 찍을 예정인데요.
예정? 입니다.
남자친구분이 지하니님과의 만남을 결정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.
같이 있으면 행복하더라고. 뭔가 시간도 빨리 가고 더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.
좋아요. 지하니님한테 복권 당첨 쪽지 받았을 때 기분 어떠셨나요?
솔직히 <clears throat> 제가 꼭지를 3개를 받았잖아요.
그때 심정.
장점 리스트, 두 번째 복권, 그 세 번째는 그냥 일반적인.
응. 응. 응.
제일 당황스러웠던 건 복권이었거든요.
진짜? 장점 리스트보다?
네. 네. 장점 리스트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. 그냥 내 장점이 이래. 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 복권은 진짜 생각지도 못한.
카페 알바생 꼬시기 책 내도 될 것 같아. 그치, 솔직히.
<laughs> 남자 꼬시기지 카페 알바생에 국한될 필요는 없지 않아?
그래?
어.
끝?